방송대 등록금이 올해로 팔 년째 동결됐습니다. 이천십육 학년도 일 학기 등록금이 인문사회과학대학 삼십사만 삼천팔백 원, 자연교육과학대학 삼십육만 오천팔백 원으로 확정됐습니다.
그러한 모터를 이용해서 정밀한
등록금 심의위원회에서 소폭 인상안이 검토되었지만 교육부와의 협의 결과 팔 년째 등록금이 동결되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재정 여건이지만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학생들의 고충을 조금이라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부족한 재원은 기재부와 교육부를 설득해서 국고 예산 확보를 통해서 보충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올해도 저렴한 학비로 알차고 즐거운 방송대학 생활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방송대 신문의 박선아 기자였습니다.
방송대 출판문화원이 전 국민을 대상으로 개최했던 제일 회 도서원고 공모전 시상식이 지난 일월 십이일 방송대 대학 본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도서원고 공모전은 국내 출판계와 연구 저자들의 국내서 출간 비중을 높이고 중장기적인 국내 필자를 발굴하고 기획하기 위해서 마련됐습니다. 시상식에서는 유성상 씨의 영화 속 교육 이야기가 교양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했으며 이원 씨의 시계와 자유 외 세 명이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출판문화원의 도서원고 공모전이 국내 집필진을 육성하는 의미 있는 기회가 되길 기대합니다. 방송대 교육학과가 개최하는 제십이 회 총장배 평생교육 프로그램 개발 경진대회가 지난 일월 십육일 서울지역대학 대강당에서 개최됐습니다. 평생교육 프로그램 개발 경진대회는 방송대 교육학과가 우수한 평생교육 프로그램의 개발과 보급을 장려하고 평생교육사로서의 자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매년 개최하는 대회입니다. 교육학과 학생과 동아리를 비롯한 단체가 참여한 이번 대회에선 강원지역대학 소속 늘해랑팀의 마을에서 웃자, 배우자, 그리고 놀자를 비롯해 총 열 개의 팀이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지역사회를 통해 교육 문제를 해결하는 프로그램, 노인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선보였습니다. 이번 대회가 다양한 평생교육 프로그램에 대한 관심을 높이는 계기가 됐길 바랍니다.